국민의힘 박형준 부산시장께 몇 말씀 드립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이 부산을 위해서 꼭 해야 하는데 못하고 있는 대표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수도권 일극화를 극복하고 부산과 부울경이 도약할 수 있는 국가균형발전 전략, 부울경 재도약 전략이 없습니다. 오히려 향후 국가균형발전 전략의 출발점이었던 부울경 메가시티 전략을 백지화시켰습니다. 부울경 메가시티를 버리면서 그 대안인 것처럼 변명거리로 삼았던 부산 경남 행정통합은 전혀 진척이 없습니다. 부산 시민을 우롱한 것입니다. 두 번째, 젊은이들이 탈출하는 도시가 되어버린 부산, 노인과 바다라고 부산 시민들께서 한탄하는 도시 부산을 다시 살리기 위한 이공삼공 청년을 위한 대책이 없습니다. 국립부산대를 비롯한 부산지역, 부산지역 대학을 육성하고 산학협력을 강화하고 부산에 좋은 기업을 유치하는 일을 못하고 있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이 선거 때 말한 요요마 펀드 같은 것 말고 좋은 기업을 말합니다. 셋째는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지 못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일 년 반, 박형준 부산시장 이 년 팔 개월간 무엇을 했기에 그 많은 예산을 들이고도 백십구 대 이십구로 대패했는지 부산 시민과 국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이 지금 바로 해야 할 일은 부산 시민들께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 성명서를 발표하고 부산시정을 총체적으로 재점검하고 부산 발전 전략을 원점에서 새로 검토하는 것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님, 이런 상황에서 부산 광역단체장이 정치노름, 정쟁을 위한 쇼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하면 부산은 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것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이 이재명 당대표를 만나서 부산 현안을 말하겠다고 지난 사 일 월요일 열 시경에 당대표실을 찾아왔습니다. 월수금 오전 열 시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가 진행되는 시간입니다. 민주당 최고위원회의는 수년째 이 시간에 열리고 있고 언론사 카메라가 공개회의를 촬영하고 있고 언론사 유튜브 채널에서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자들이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가 수년째 최고위원회의를 하는 그 시간에 하필 찾아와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를 만나겠다고 하는 것은 더불어민주당 지도부회의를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면 박형준 부산시장이 쇼를 한 것입니다. 당대표가 최고위원회의 중에 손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약속도 없이 불쑥 찾아오는 쇼를 한 것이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만나러 갔는데 못 만나서 비서실장께 서한을 전달했고 부산 현안을 요구하러 갔다고 보도자료를 배포하면서 자신의 방문쇼를 선전했습니다. 부산 현안을 해결하겠다는 진정성과 절박함이 있었다면 만나기 위한 면담 날짜를 의논했겠지요.
박형준 부산시장님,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유치전에서 타국 주요 인사들을 상대로도 그런 쏙 보이고 예의 없고 무례한 방식을 사용했습니까? 꼭 만나고 싶은 상대가 제일 중요한 회의를 하는 그 시간에 하필 찾아가서 회의 중인 상대에게 만나자고 떼를 쓰는 것이 박형준 부산시장 방식입니까? 상대를 최소한 배려하고 존중하지도 않은 부산시장이 어떻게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유치표를 얻을 수 있었겠습니까? 박형준 부산시장님, 삼백삼십만 부산 시민의 삶을 돌봐야 하는 부산시장이 누추한 곳에 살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부산에서 가장 화려하고 고급인 곳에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약속하신 것처럼 비리와 특혜로 얼룩진 부산 최고 고급 아파트는 떠났을 것이라고 믿겠습니다. 부산 시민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지 않는 부산시장이 상대당 대표에게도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지 않는 풍경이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님, 쇼를 멈추고 일을 하십시오.
그 서은숙 의원님, 그 부산시장이 언제 왔었어요? 아,
비서실장을 만나고 갔다고 합니다. 저희도 몰랐는데 뒤늦게 알았습니다.
근데 그 보도자료 내는 모양이군요.
네, 보도자료에는 만나러 갔는데 못 만나고 왔다고.
알겠습니다. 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